보시면은 이제 패밀리 부분이죠. 이제 패밀리 부분에 있는 이 새로 작성을 여실 거예요. 이 새로 작성 눌러보시고요. 새로 작성을 누르시면 다음과 같이 많이 나옵니다. 되게 많이 나오죠. 그런데 아시다시피 지금 가구, 구조, 그 다음에 기계, 난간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랑 그 카테고리 내부에서 사용되는 프로파일들이라든지 그 특정 요소들에 의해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예요. 이 상단, 우측 상단을 보시면은 저 평면들 있죠? 참조 평면들이 다 위치랑 되어 있는 정보들이 다른 걸 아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조명 설비 벽 기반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조명 설비 벽 기반이라는 패밀리를 만드는데 그나마 최적화 돼가지고 템플릿처럼 만들어 놓은 거죠. 세팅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거죠. 한번 이거 잠깐 열어보고 다른 거 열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3D view로 봤을 때 이 벽 자체에서 이 라이트가 어떻게 떨어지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는 거네요. 네, 이 라이트를 보니까 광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이 광원의 정의 이런 식으로 눌러보니까 얘네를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나 보네요. 네. 이런 식으로 되네요. 그래서 패밀리 자체가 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세팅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난간을 하시게 된다면은 새로 작성해서 미터법 난간 있죠? 여기 난간들 찾아서 말단인지 지지인지 동자인지 기둥인지 패널인지 이 부분을 찾아 들어가시면 돼요. 그런데 역으로 제가 프로파일이 있는 부분들은 그 자유도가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얘네들이 이 패밀리들이 기본 세팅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 프로파일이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역으로 찾아서 들어가셔도 됩니다. 보시면은 미터법 분할 프로파일, 그 다음에 커튼 패턴 패널 기반은 이따가 PT 따로 보여드릴 거고요. 미터법 프로파일, 계단코 프로파일, 레일 프로파일, mullion 프로파일, 모서리 프로파일, 프로파일 호스트 이런 부분들은 이제 내가 그리는 대로 형태를 만들 수 있는 공간들이죠. 일단은 미터법 가구 여실게요. 맨 상단에 있는 미터법 가구를 여십니다. 자, 미터법 가구를 여시면은 이제 패밀리를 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돌출, 혼합, 회전, sweep, sweep 혼합, void, 선, 그 다음에 구성 요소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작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리본 탭은 작성이라고 되어 있고 건축 구조 시스템이 없습니다. 네, 아예 패밀리는 작성으로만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런데 어제 보셨다시피 이 십자가 있죠? 십자가는 sweep에서 따라다니는 십자가랑 동일합니다. 그런데 일단 평면상에서 다음과 같이 십자가가 나와 있는 거고요. 여기 핀이 꽂혀져 있죠? 이 중심은 이제 나중에 패밀리를 놓는 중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프로젝트 탐색기를 한번 볼게요. 평면, 천장, 3D view 입면도 돼 있죠. 평면을 열어봤을 때 참조 레벨이라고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입면도를 봤을 때 뒷면, 앞면, 오른쪽, 왼쪽 돼 있죠. 뒷면이랑 앞면은 쌍입니다. 뒷면이랑 앞면이 쌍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이 쌍이겠죠. 그래서 어떤 매개 변수를 넣으실 때 이 쌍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하시면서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뒷면을 열어놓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형태만 보실 거예요. 작성해서 돌출 한번 그려서 놔주세요. 근데 평면도에서 작업하셔야겠죠? 평면도에서 이런 식으로 참조 레벨에서 다시 작성 돌출을 하고요. 네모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그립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형성이 되죠. 근데 지금 투명해서 잘 안 보일 때는 여기 그래픽 설정 자체에서 음영 처리로 바꾸시면 이렇게 보입니다. 자, 네모 그리고 그냥 확인 눌렀으니까 3D view에서 보시면 다음과 같이 네모가 나와 있죠. 얘도 음영 처리로 바꿔줍니다. 자, 이 네모를 눌렀을 때 다음과 같이 화살표들이 나옵니다. 이 화살표들은 당연히 이 크기를 조절하는 거겠죠. 네, 이런 식으로 크기를 조절합니다. 평면이랑 지금 똑같이 따라서 움직이고요. 여기 평면상에서는 이 평면에서 잘라진 이 부분들만 이렇게 수정을 가능하시죠. 3D에서는 당연히 위아래 좌우 다 가능하시고요. 뭐 돌출은 되게 간단하죠. 네, 돌출은 그런데 여기서 한번 더블 클릭을 해보실게요. 더블 클릭을 하시면은 저희가 했던 스케치 연습이랑 똑같은 환경입니다. 이 안에다가 네모 그리셔도 되고요. 그럼 뚫리겠죠? 네, 이런 식으로 뚫립니다. 뚫리는데 내부에 있는 이 뚫린 공간마저 이 화살표가 생깁니다. 자, 그렇다면은 다시 더블 클릭해서 뒷면으로 가볼게요. 그런데 이쪽에서는 이 스케치 자체가 바닥에 깔려 있어서 중간으로 뚫을 수는 없겠네요. 근데 중간으로 뚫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가 이렇게 뚫렸고 이쪽으로 여기에서 이 앞면에서 뒷면으로 뚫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럴 때는 작성해서 이 void를 씁니다. void 돌출을 써서 네모를 눌러서 다음과 같이 그려주는데, 이제 여기서 주의하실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지금 돌출을 작성할 때도 이 평면상으로 그려졌었죠. 그런데 지금 3D view에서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면을 보고서 뚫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면을 보고서 스케치를 하려고 해도 그려지지가 않습니다. 이제 패밀리 단계에서는 이 작성을 누르시고 돌출을 할 때 이 설정이란 게 있습니다. 이 설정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신 것과 같이 처음 기본 세팅은 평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 지붕의 경사 부분에 설정 값을 바꿔놓는 거죠. 그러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설정을 눌러서 여기서 참조 레벨로 정의를 하실 부분이 있고요. 기준면을 선택하실 수 있어요. 이 참조 레벨을 설정하는 부분은 이제 나중에 도면을 깔고서 비정형을 만드신다든지 손으로 만들 수 없는 부분들을 할 때 이 참조 레벨을 다 거셔야 돼요. 이거는 기본 패밀리 교육은 아니고 한 단계 더 나아가셔서 공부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기준면 선택을 보겠습니다. 기준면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기존에 만들어 놓은 모델에 대해서 클릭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쪽 부분을 클릭을 하게 되면 설정값이 여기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네모를 그리면은 다음과 같이 그려지죠. 네. 평면상에서 이쪽 면으로 지금 세트 값이 설정되어 있는 거예요. 확인을 누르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양식이 생성되고 얘를 이런 식으로 쭉 당기면 네, 아, void네요. solid를 한 게 아니라 네, 지금 차 있는 매스가 만들어졌네요. 네, 이런 식으로 차 있는 매스가 만들어졌죠. 자, 그렇다면 얘를 다시 볼게요. 다시 작성해서 void가 아니라 여기 있네. 작성해서 void, void 혼합. 이게 왜 안 되고?
이건 이따가 프로젝트 들어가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돌출은 이런 식으로 스케치를 하신 다음에 이 내부에서 저희가 이전에 했던 거와 같이 똑같이 트림이라든지 트림을 해서 이런 식으로 마감을 시켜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죠. 그런데 이 형태를 만든다는 것 자체는 했을 때 선이 마감이 안 되면은 이제 작동이 마감이 안 되죠. 이런 식으로 라인이 마무리가 안 돼 있으면은 팝업창이 뜨면서 안 됩니다. 그래서 트림으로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혼합 보실게요. 혼합을 누르시면 다음과 같이 상단 편집과 하단 편집이라는 내용이 뜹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다른 아이콘들을 계속 보실 때 이 수정 탭을 되게 주의해서 보셔야 돼요. 수정해놓고 혼합 베이스 경계 작성이라고 돼 있죠. 베이스 경계 작성입니다. 그럼 그릴 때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점점 색값이 쫄로 가 있네요. 색값을 다시 참조 레벨로 좀 바꿔놓고요. 베이스 레벨을 그리게 되고 이 베이스 레벨에 이렇게 그림을 그린 다음에는 상단 편집을 누르셔야 돼요. 상단 편집을 누르셔서 똑같이 네모를 그리게 됩니다. 그럼 두 개에 대해서 완료를 눌렀을 때 다음과 같이 위아래가 달라지게 되는 거죠. 나중에 실무에서 쓰실 거예요. 혼합은. 이런 식으로 베이스랑 상단이 따로 있고 베이스 편집, 상단 편집이 다음과 같이 아이콘으로 있기 때문에 이 수정 탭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혼합도 뭐 이 정도로 넘어가고요. 회전은 많이는 안 쓰세요. 회전을 눌렀을 때 경계선이죠. 그 다음에 축선이죠. 경계선을 직접 그리셔도 되고요. 네, 경계선은 당연히 void 공간이 되어야겠죠. 이런 식으로 일정 형태를 마감을 해주신 다음에 축선을 이런 식으로 그리시면 완료를 눌렀을 때 다음과 같이 되죠. 네, 회전은 이런 식으로 이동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작성에서 sweep이죠. Sweep이 제일 중요합니다. Sweep은 경로를 선택하신 다음에 프로파일을 편집하십니다.
Sweep을 누르신 다음에 경로를 이런 식으로 그리실 수 있어요. 경로를 그리셔서 몇 번 더 가실 수 있죠. 그 다음에 경로를 완료하고요. 이 sweep 경로 스케치를 완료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경로 스케치가 완료된 상태에서 profile을 선택해서 profile을 편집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스케치 창이 이 profile에 들어가죠. 이제 여기서 이제 그림을 그리시는 거예요. 네모를 그려놓고 확인하면 profile 편집이 끝나고요. 그 다음에 이 전체적인 sweep이라는 액션을 완료합니다. 네, 다음과 같이 되겠죠. 자, sweep은 이렇게 되고요. Sweep 혼합입니다. Sweep 혼합은 마찬가지로 경로를 하나 그립니다. 경로를 하나 그린 다음에 profile이 두 개가 있습니다. Profile 1번과 profile 2번이 클릭할 때마다 파란색으로 바뀌죠. Profile 1번을 선택해서 편집을 누르시면 다음과 같이 이곳에 뜨죠. 이곳에 떴을 때 이런 식으로 profile을 그리고요. 완료를 한 다음에 profile 2번을 선택해서 profile 편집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그리게 되고요. 완료를 눌렀을 때 이 두 가지 profile을 설정을 완료한 거고요. 그 다음에 sweep 혼합을 완료합니다. 그러면은 앞뒤 단면이 다른 형태를 만드시는 거죠. 이거 어제 설명드린 것처럼 터널이라든지 이형적으로 변하시는 객체에 쓰실 때 쓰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실습을 해보셔야겠죠. 이번에는 파일, 새로 만들기, family를 다시 하십니다. 그 다음에 미터법 profile을 찾아서 여십니다. 미터법 profile이라고 있죠. 이 미터법 profile을 열게 되면 이렇게 profile이 뜹니다. 근데 제가 파일 드린 것 중에 구조물 zip 파일이 있을 거예요. 구조물 zip 파일 풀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Revit 구조물 기본 교육이 있고 zip 파일이 있는데 그걸 푸시면은 여기에 family들이 막 들어있습니다. 나중에 쓰시면 돼요. 그런데 보시면은 여기에 네, 이런 식으로 터널 캐드 도면이라고 있네요. 얘를 한번 열어볼게요. 구조물 기본 교육에서 터널, 그 다음에 터널 캐드 도면이라고 있습니다. 네. 얘를 불러드릴 건데요. 이 위치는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구조물 기본 교육에서 5번 터널, 그 다음에 터널 캐드 도면. 이 프로파일 상에서 관리에서, 아니죠. 삽입에서 캐드 가져오기를 누르십니다. 캐드 가져오기를 누르시면 창이 뜨죠. 그 폴더로 들어가세요. 그래서 구조, 터널, 터널 캐드 도면. 이 도면을 일단 한번 열기를 눌러보십니다. 열기를 눌렀을 때 너무 크네요. 네, 열기를 눌렀을 때 많이 큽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제가 이 터널 파일을 열어서 지금 스케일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스케일을 보기 이전에 이제 Revit상에서도 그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치수를 튕겼을 때 다시 삽입 캐드 가져오기로 터널 파일을 눌러놓고 이 하단에 보시면은 색상에서부터 레이어, 그 다음에 가져오기 단위 있죠? 이걸 제가 일단 밀리미터로 바꾸고 색상이 아까 전에 너무 안 보였어요. 흑백으로 처리해서 가져옵니다. 자, 했을 때 이렇게 나오네요. 색상은 안 바뀌었네요. 자, 그렇다면은 지금 저희 프로파일들이 어디 있는지 한번 봐야겠네요. 네, 프로파일들이 여기에 있네요. 네, 프로파일은 여기에 있고 캐드는 지금 여기에 있죠. 그러면은 다시 지우고 ZA로 중앙 찾은 다음에 삽입, 캐드 가져오기. 자, 그 다음에는 레이어를 모두 한 다음에 자동 중심 대 중심으로 맞춰보고요. 참조 레벨로 해서 한번 다시 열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열기를 누르면 네, 지금 보시면 중심 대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이 중심 포인트를 기점으로 이 캐드 라인이 들어왔죠.
지금 들어있는 그 폴더 안에는 이제 Revit family 중에 이 터널 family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 터널 family는 그냥 형태만 있는 거고 유기적으로 쓰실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한번 이걸 그냥 그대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profile 창에서 이렇게 캐드를 가져오셨고요. 작성, 선이 있습니다. 이 선을 누르게 되면 라인을 이렇게 그리시는 거예요. 네. Revit에서 선이라는 아이콘으로 라인을 그리시는 건데, 지금 이 캐드 파일이 불러와져 있어도 이 캐드 파일을 프로젝트에 load해서 네, 여기에 있는 profile에 넣고 싶어도 지금 방금 유형 삭제라고 떴죠? 보시면은 이곳에서 profile을 선택하고 이 스케치별에서 family를 불러오려고 해도 profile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그 profile은 비어있기 때문이죠. 다시 가볼게요. 여기에서 이번에는 작성 선으로 해서 네모를 그려볼게요. 네모를 그리고 네, 그 다음에 프로젝트에 load를 해봅니다. 그러면은 기존 파일에 덮어 쓰고요. 여기서 오겠습니다. 다시 얘를 더블 클릭하고 여기 profile을 선택해서 profile 스케치별을 보니까 안 들어와 있네요. 다시 할게요. 그래서 WTZA 해놓고 네모가 그려져 있고 프로젝트에 load, 네, 덮어쓰고 여기서 3D 확인해서 profile 선택해서 profile 선택 보니까 family 3번이 들어와 있죠. 네, 얘를 바꾸시면은 네모가 되죠. 캐드 도면은 안 불러들여지고 이 Revit 라인만 불러들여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얘를 끄고요. 다시 볼게요. 캐드 도면을 불러왔으니까 얘를 쉽게 이용을 하셔야겠죠. 지우고 작성 선으로 하신 다음에 선 선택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선 선택은 민감하기 때문에 작성을 완료하신 다음에 ESC를 두 번 하셔서 끄셔야 돼요. 이번에는 여기 상단 부분 있죠. 상단 부분에 탭키를 눌러봤을 때 안 되네요. 되는 부분이 있는지 찾아볼게요. 네, 여기 중앙 분리대 부분이죠. 이 중앙 분리대 부분만 클릭을 해서 만들게 되면 다음과 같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하단 부분 있죠. 하단 부분 클릭해서 놓을게요. 그런데 이 profile도 똑같기 때문에 trim으로 여기 마감 지워주셔야 됩니다. trim으로 마감 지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프로젝트에 load합니다. 그래서 매개 변수 값에 덮어 쓰고요. 여기서 다시 보실게요.
더블 클릭해서 이 profile 선택한 다음에 3번으로 바꾸면 들어와 있죠? 확인 누르면 다음과 같이 되고요. 다시 WTZA로 가서 패밀리 3번에서 얘를 이 윗부분을 위로 쭉 당겨줍니다. 위로 쭉 당겨주고요. 아랫부분이 지금 엉켰죠? 이 아랫부분도 이만큼 잡아서 밑으로 당겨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임의로 일단 맞춰줄게요. 캐드가 지워졌네요. 얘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패밀리 3번이라고, 4번으로 해서 저장합니다. 그 다음에 프로젝트에 load 시키고요. 그 다음에 3D view에서 네, 이 부분이죠. 더블 클릭하면 아까 3번 family는 들어와 있고요. 이 profile을 선택해서 2번을 눌러서 4번이 들어와 있죠. 4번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죠. 바뀐 곳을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중요한 부분은 중심점이 그대로 있고 이 family가 변경되는 도면이 변경됐을 때 네, 그대로 불러들여와진다라는 거죠. 네, 이 부분 만들어서 실습하시겠습니다. 근데 안 되시는 분들은 가서 봐드릴 거예요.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창이 엄청 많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고, 그 다음에 아이콘을 되게 여러 번 많이 눌러야 돼요. 그 다음에 새로운 profile을 열어서 프로젝트에 load하는 거는 또 처음 하셨을 거거든요.